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의문이 앞서도 물론 말씀을 하셨는데요. 주치의가 있고 전문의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신장 전문의시지만 내과까지 이제 포괄하시고 이러는 건데요.
네, 예.
주치의와 전문의 어떻게 우리가 구, 구분을 해야 되나요?
예, 제가 이제 음, 병원에서 환자를 보면서 어, 이제 점점 가서 약간 저도 환자마다 아, 다르게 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은 내가 전문의로 오면 전문의적으로 말을 해주고 어떤 분은 주치의니까 주치의적으로 말을 해주, 해드리거든요.
예. 네.
그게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 전문의는 어, 어, 주치의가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 해결을 하, 해달라고 보낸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문의는 그 문제를 해결을 해줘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음흠. 예.
그러면 그 문제 해결에 대한 것만 얘기를 해주게 돼 있어요.
전문의는 네.
그쵸? 근데 이제 신장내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포괄적인 거를 하다 보니까 아, 신장내과는 전문의적인 말을 하면서도 여러 개를 할 경우가 많이 있기는 한데요.
네. 음흠.
어, 꼭 거꾸로 이제 아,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암 전문의에게 이제 보냈다.
네.
뭐 그러면은 암 전문의는 이게 암처럼 보이니까 암에 대한 해결을 해달라고 보낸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항암 치료도 하고 뭐 방사선 치료도 하고 뭐 잘라야 될 거 자르고 이런 거에 대한 어, 그 해결책을 말을 해주게 돼 있어요.
예.
근데 그분이 만약에 어, 팔십오 세였다.
음흠.
심장도 문제가 있다. 콩팥에도 투석을 하고 계시는데 심장에도 문제가 있고 이런데 그러면은 자, 암 전문 입장에서는 만약에 대장암 있으면 대장 자르고 뭐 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항암 치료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저 항암 전문, 그러니까 암 전문의의 아, 책임이죠.
예.
근데 주치의는 자, 어, 만약에 제가 환자가 어, 그 내, 제가 주치의였다면 자, 어머니 지금 투석을 하고 계시는데 심장도 안 좋으신데 장 자르다가 자르다 조-, 돌아가십니다.
네.
하지 마세요.
음흠.
이거는 그리고 지금 팔십오 세인데 그거 하다 돌아가시고 아니면 그거 해서 아, 수술하고 나서 회복을 하더라도 회복을 완전히 다 못해서 하다가 한 달, 두 달 있다가 어, 이런 문제 생기고 저런 문제 생기고 감염 생기고 폐렴 생기고 그러다 육 개월 있다 돌아가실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음흠.
하지 말고 그냥 갑시다.
아하. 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는 주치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분한테 갔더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저 의사분한테 갔더니 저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거기에도 있었네요.
그쵸? 예, 관점이 다른 거를 지금 물어봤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주치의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왜냐하면 어, 칠십오 세, 팔십 세 되셔도 어, 뭐를 그 전문의한테 가면 하게 돼 있어요.
음흠.
어, 뭐 일명 뭐 내, 내시경 같은 것도 나이가 많다고 해도 내가 거기 가서 어, 그것 때문에 갔다 하면은 그분은 하게 돼 있어요. 해달라고 했잖아요.
음흠.
주치의가 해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 이유가 있었으니까.
그런데 우리 환, 환자분들은 어, 저 검사해가지고 돈 생각해서 나보고 자꾸 검사하라고 뭐 수술하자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겠어요.
예, 뭐 그런 오해도 세- 생길 수 있고, 아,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어, 근래 들어서 뭐 에이치엠오다, 피피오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laughs> 예. 음, 네.
에이치엠오가 생긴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어, 에이치엠오가 아닌 분들은 환자들이 직접 찾아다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문의한테 찾아가면 당연히 해달라고 해서 왔잖아요.
네.
그러면 의사는 해달라고 하니까 해주는 거예요.
어허.
왜냐하면 원래 직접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미국 시스템에서 직접 찾아갔으면 안 돼요.
음.
피피오를 가지고 있었어도 미국 사람은 그렇게 안 해요. 미국 사람은 피피오가 있어도 주치의를 통해서 주치의한테, 제가 이제 신장내과 전문의만 할 때도 주치의한테 편지 안 가져왔으면 보지도 않았어요.
아하. 네. 네. 어허.
피피오인데 에이치엠오가 아닌데도.
네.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시경을 해야 되면 아, 이분이 자꾸 출혈을 하니까 내시경을 해달라. 이분이 팔십오 세, 팔십이 세지만 출혈을 자꾸 하니까 해달라. 그러면 그분은 하게 돼 있죠.
음. 네.
그런데 우리가 건강검진으로 팔십이 세 내시경 하진 않습니다.
네.
그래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아, 그래서 주치의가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어머니 지금 너무 출혈이 많으니까 연세는 좀 됐지만 이거는 아, 내시경을 해야 되겠네요 해서 내시경 센터에 보내서 했으면 다행인데, 문제가 이게 에이치엠오가 아니, 아니어서 환자분들이 그냥 혼자서 그냥 막 가는 거예요.
음흠.
아, 이쪽이 전문이니까 내가 한번 가보자.
음흠.
그래서 가, 가면 어떻게 해요?
네.
그분은 당연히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안 했어야 되는 상황이 됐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주치의는 그 환자의 그 내력을 다 알고 있잖아요. 계속 만나왔으니까 접촉을 했기 때문에 알고서 그 조언을 해주시는 거하고 전문의는 뭐 차트만 보고서 이제 생각을 하시니까
네. 예. 예. 그리고 그 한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아줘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주치의는 그 해결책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의대를 다니면 우리가 위장내과도 배우고 신장내과 배우고 심장내과 배우고 다 배우거든요.
아하. 네.
그럼 다 기본적으로 아는데 어느 굉장히 디테일까지는 안 하지만 인본, 근본적인 건 다 한다고요.
음흠. 네.
그러면 내가 어, 위장내과에 보낼 때도 뭐를 해야 되는지는 알아요. 근데 내가 직접 그거를 어, 기계를 넣어서 하는 거를 안 했을 뿐이지.
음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어떤 어, 환자한테 요거는 해야 되니까 가세요. 요거는 하지 마세요.
음흠. 네.
이렇게 말을 해줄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에이치엠오로 내가 주치 있는 사람만 말을 해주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 신장내과를 봤으면 신장만 해주면 되잖아요.
음흠. 네.
그리고 내가 거, 다른 과를 말을 하게 되면 이제 다른 과 선생님과 conflict이 되기 때문에 의사가 거기까지는 건들지 않는 게 이제 도리가 되고, 그런데 이제 자기가 에이치엠오에서 주치의가 됐다.
네. 네. 네.
그러면 주, 주치의는 모든 걸 다 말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그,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주치의가 recommend한 전문의에게 갔을 때 주치의사하고 전문의사하고 서로 의논도 하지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어떤 해결책을 필요해서 보내는 거니까요.
네, 네, 네.
예.
아, 오늘도 새로운 거 확연하게 알게 돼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라이브 데스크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라이브 데스크에서는 조동혁 내과의 조동혁 원장과 함께 신장병, 콩팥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주치의와 전문의의 차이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이제 주치의와 전문의의 차이에 대해서 알고 나니까요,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에 대해서 좀 오해했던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네요. 이렇게 알고 나니까 좀 속이 시원해집니다. <laughs> 네, 조동혁 내과 전화번호는요, 이일삼 육칠사 팔이팔이 번, 이일삼 육칠사 팔이팔이 번이고요. 주소는 오백오 South Virgil Avenue 엘에이입니다. 오가하고 버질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